할렐루야. 10월 22일 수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입니다. 이 기회가 혹여나 우리의 욕심 때문에, 혹여나 우리가 이루고 싶은 조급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이 아파하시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호흡부터 우리의 첫 시작과 마지막 순간까지 이 모든 기회들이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낼 수 있는 성숙한 성도로서 살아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순간마다 그리고 영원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무한한 기쁨과 사랑으로 하나님 이 시간을 뜻있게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충만함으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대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나아가는 우리의 다짐, 결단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8장 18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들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언제일까요? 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 혹 인생의 이야기, 소설 이 부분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가장 깊이 움직이는 순간은 바로 나의 대적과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운 형편들이 나를 인정할 때, 더 나아가서 그 대적의 모습들이 친구로 바뀔 때입니다. 적이었던 이가 친구가 되고 미움이 이해로 바뀌는 그 순간이 인간의 마음에 평안함을 주고 감동을 주며 세상은 이 새로운 이야기에 집중하게 되지요. 성경은 바로 그 순간의 이야기들을 믿는 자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일으키시는 거룩한 전환의 역전의 사건들, 이 신비한 반전의 이야기 속에 성도들의 삶이 펼쳐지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스가랴 8장은 그 반전의 절정이라고 할 만합니다. 그 중심에는 먼저 금식이라는 단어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이 금식은 단순히 음식을 끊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을 낮추어 하나님 앞에 몸과 마음이 함께 굶어가며 마음의 통함과 겸비한 몸짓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번이나 금식을 지켰지요. 넷째 달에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는 날을 애도했고, 다섯째 달에 성전이 불타는 그런 모습에 통곡했으며, 일곱째 달에는 총독 그달야가 암살된 그날을 슬퍼하였고, 열째 달에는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날에 비탄하며 또 그렇게 기억하며 금식을 맞이했습니다.
그 모든 금식은 죄의 결과로 맞이한 비극의 기억이었죠. 백성은 해마다 그날이 오면 죄를 뒤집어 쓰고 굶으며 자신들의 죄와 멸망이 새겨졌다라는 것을 금식으로 그렇게 나아갔죠. 그 금식은 죄로 말미암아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찾아왔던 눈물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스가랴를 통해 전혀 새로운 선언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넷째 달의 금식, 다섯째 달, 일곱째 달, 열째 달의 금식이 유다 족속에게 이제는 기쁨과 즐거움, 희락의 절기가 된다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슬픔의 금식을 기쁨의 절기로 바꾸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에는 슬픔의 기억이었던 그날이 이제는 구원의 능력을 기념하는 날이 된다라는 것이죠. 애통의 상징이었지만 이제는 회복의 노래로 변해 은혜의 표징이 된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눈물이 찬양이 되고 죄가 화관이 되며 그것이 하나님의 회복이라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은 놀라운 전환을 이어갑니다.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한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한다라는 말은 두 번이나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반복으로 그만큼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열방의 행렬이 거대하고 장면이 정말 장엄하기 때문에 그렇게 묘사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속히 가서 여호와를 찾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자. 이것은 단순히 호기심이나 종교적인 반응이 아닙니다. 찾는다, 은혜를 구한다, 이 두 동사를 통하여서 깊은 신앙의 뜻을 찾고자 했던 것입니다. 단순히 무엇을 알아보려는 행위가 아니라 관계를 회복하고 갈망하며 잃어버린 사랑을 되찾고자 하는 인간 심연에 있는 영혼의 몸부림, 그렇게 기도가 담겨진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의 긍휼과 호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절박한 모습으로 고백하고 있는 외침입니다. 결국 이 표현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여호와를 깨닫고 필요로 하며 그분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음을 인정하게 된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단순히 종교적인 부흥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필요로 하게 되는 보편적인 그런 복음의 전함, 선교적인 또 다른 열매의 모습이라고 보여지는 것이죠. 스가랴가 본 그 장면은 단지 예루살렘의 회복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열방으로 흘러가는 복음의 전파됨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전은 훗날 예수님의 입을 통하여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스가랴의 시대 그리고 구약 전반의 시대는 열방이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어쩌면 수동적인 선교적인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했고 이를 보고 놀라며 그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나오는 모습이었지요. 신약의 시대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주장하심을 따라 열방으로 나아가는 능동적인 선교의 모습으로 발전하게 되지요. 본질적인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며 알아간다는 것입니다. 시대가 달라도 민족이 달라도 인간의 심장 깊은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단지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고의든 타의든 거절되는 모습으로 나타날 뿐이지요. 이를 위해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현대 선교학에서는 자립, 자치, 자전의 교회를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선교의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상태를 작은 틀 안에서 선교의 완성이라고 부르지요. 스스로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는 자립의 교회, 외부의 힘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운영되는 자치의 교회, 스스로 복음을 전하는 자전의 교회가 세워질 때 복음은 한민족의 문화 속에 뿌리를 내리게 되는 것이죠. 마침내 언어와 음악과 예술, 사고방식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노래될 때 그것이 바로 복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찾아오는 모습이든 찾아가던 모습이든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과 신약에 교차되는 그렇게 복음을 전파하는 모습이 스가랴를 통해서 교차되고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절정의 장면은 스가랴 8장 23절을 통해 이렇게 이야기됩니다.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심을 들었노라 하리라. 단순히 옷을 붙잡는 행위가 아닙니다. 옷자락을 잡는다라는 건 놓치지 않겠다, 하나님을 꼭 붙잡겠다라는 절박한 모습의 표현인 것입니다. 대적하는 자들이 이제 우리의 옷자락을 붙잡으며 말한다는 것이죠. 당신의 모습을 보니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라는 우리의 표현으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요, 세상 속에서 이루어지는 선교의 완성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 금식의 시간이 있음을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기도의 응답이 더디고 관계가 엉키며 눈물로 하루를 버텨야 하는 그런 시간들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을 헛되게 혹은 그저 사라져버리는 금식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언젠가 우리의 금식을 승리로 바꾸시며 애통을 절기로 바꾸시고 눈물의 골짜기가 찬양의 언덕이 될 수 있도록 변화시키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신앙을 외면하는 자녀를 둔 부모의 눈물, 믿지 않는 자들, 특별히 배우자의 그런 침묵의 시간, 믿음의 사람으로 대적들의 올무를 바라보며 이 모든 고난은 하나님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저들을 향해 금식하며 기도할 때 마침내 그 자녀 그리고 대적 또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은 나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의 인생을 통해 영광 받으시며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 혹은 대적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순간이 바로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할 진정한 승리의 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삶을 살라고 도전하시며 온전한 성도의 삶을 꿈꾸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겠지요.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것. 그렇게 되면 오늘의 우리의 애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절기로 바뀌게 되고, 이를 통하여 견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바라보게 될 것이고, 마침내 그 대적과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다가와 하나님께 구하는 은혜를 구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심을 들었노라. 그리고 그날이 바로 우리의 대적이 친구가 되며 금식이 잔치가 되던 날로 변하며 하나님께서 반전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을 완성하게 하시는 놀라운 뜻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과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을 역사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구약과 신약의 시내를 통틀어서 하나님의 선교가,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소극적이든 적극적이든 선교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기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세상을 향해 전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이 진실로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세상은 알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스가랴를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선교가 발전하고 또 우리에게 그 맡겨진 짐이 있다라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짐이 아니라 사명이며 성령께서 주체하시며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아 더 적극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세상은 그들의 마음 속, 자이든 타이든 하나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게 하시고, 이를 통하여 저들이 우리에게 나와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그 은혜를 우리를 통해 함께 갈구하는 그런 순간까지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대적들이 변하여 친구가 되고 우리를 묶었던 모든 올무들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지며 그렇게 놓여지는 성령 안에 역사하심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믿고 문제 가운데 나아갑니다. 주님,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역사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더욱 갈망하며 나아가는 역전의 주인공으로 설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